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오늘은 다육식물 뿌리 자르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다육이 매장하시는 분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문의 중 하나가 다육이를 사가면 뿌리 자르는 걸 많이 어려워하셔서 매장으로 전화가 많이 온다 합니다. 저에게 영상 한번 찍어보면 다육이 시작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제안하셔서 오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매장에서 이렇게 포트에 담겨져 있는 다육이를 구입하시면 대부분 집에 가져오셔서 분갈이를 하시죠. 이때 다육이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뿌리를 얼마만큼 잘라야 하는지를 몰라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농장이나 매장에서 가져온 포트로 어떻게 분갈이를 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시작할게요. 포트에 있는 다육이를 뽑을 때 이렇게 꾹꾹 먼저 눌러주면 잘 빠집니다. 농장에서 키워지는 다육이들은 빠른 성장이 중요하기에 어쩔 수 없이 물을 많이 줘야 하므로 물 빠짐이 좋고 영양분이 많은 흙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농장이나 매장에서 다육이를 사오시면 가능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다육이들의 빠른 성장이 목적이 아니니까요. 일단 포트에서 분리하고요. 영양 많은 흙이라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게 잘 내려져 있네요. 이렇게 뽑은 다육이는 흙을 적당히 털고 뿌리는 뜨지 마세요. 가위를 이용해 요 정도 잘라줍니다. 이렇게 묵은 뿌리가 잘라졌죠? 요 정도 뿌리를 남기고 그 후에 완전 마른 하엽만 정리하시고요. 이렇게 덜 마른 하엽을 강제로 떼어내면 균이 침투해서 훅 떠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덜 마른 하엽은 놔두시고요. 어울리는 이쁜 화분을 준비하셔서 깔만 깔고 여기에 굵은 마사 깔고 배양토 넣고 정리한 다육이를 심고 모자른 부분에 배양토를 채워주세요. 배양토를 다 이렇게 넣으셨으면 가는 마사로 마감토 해주세요. 마감토를 이렇게 가는 마사로 해주는 이유는요, 마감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이렇게 물을 주면 배양토가 화분 밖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가는 마사로 마감토 해주면 배양토가 흘러내리는 걸 방지해 주는 거죠. 화분 주변이 지저분해지지 않겠죠. 가는 마사로 마감토 해준 다육이는 마감토한 마사 위에만 살짝 스프레이 해주세요. 뿌리 잘라내고 흙 바꿨으니 다육이도 힘들겠죠? 우리도 여행 가서 잠자리 바뀌면 힘들잖아요. 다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짝 스프레이 해준 다음에 며칠 있다 잎장에 탄력이 없으면 저면관수 살짝 넣었다 빼셔도 좋고요. 분 없는 다육이는 위에서 물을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저면관수 할 때나 스프레이 할 때 목초액을 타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제가 큰 통에 있는 목초액을 여기에 담았습니다. 목초액 타실 때는 보리차 색깔 정도로 만드시면 됩니다. 화근내, 즉 나무 탄 냄새로 인해서 벌레들이 싫어한다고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한번 다룬 내용이니 잘 모르시면 참고해 주시고요. 다육이에게 병균이나 벌레가 생겼다면 꼭 용도에 맞는 살균제나 살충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3일 간격으로 2번에서 3번 정도 살포하면 됩니다. 목초액은 예방 차원이지 치료는 절대 아닙니다. 또 농장이나 매장에서 사온 다육이를 사정상 분갈이하지 못하고 물을 줘야 할 때 드리는 팁입니다. 농장에서는 화분 밑에 마사를 깔지 않아요. 해서 물을 주면 흙물이 포트 밑으로 흘러내리죠. 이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물을 주고 이런 일회용 투명컵 위에 올려놓으세요. 투명컵 높이가 있어서 포트 밑으로 공간이 생겨 흙물이 이 공간으로 떨어지겠죠. 보이시나요? 그것도 여의치 않으시면 포트 밑에 물을 넣고 이렇게 포트를 담가 주시면 저면관수가 되는 거죠. 이 투명컵은 주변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컵이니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아주 편하답니다. 오늘 이야기한 건 순전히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이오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만의 방법이라 생각해 주세요. 그럼 구입해온 다육이 잘 키우시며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